유전전아 다시 한번 일어나자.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테드마가입니다. 자, 오리콤 다시 일어나고 있잖아 보면 그래서 6,560원에 대한 부분 하단에서 다시 한번 강한 어떤 오리콤 두산 계열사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광고회사 이런 느낌. 그래서 자, 특징에 대한 부분, 그래서 낙마에 대한 부분 뭐 이런 부분 또 있었고, 뭐 정치 관련들로 묶였던 이런 부분도 있고요. 예, 그렇게 해서 자, 오리콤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자, 보면 738억 원, 외국인들이 0.84가 되는 액면가가 1,000원인 이런 어떤 점이 되겠고요. 그래서 두산이 바로 61.45가 됩니다. 그리고 고영섭 3.33, 그다음 3.09 자사주가 되는, 그다음에 성재철형이 0.33, 0.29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자, 동사는 광고 대행 사업과 광고 제작 사업, 프로모션 사업, 잡지와 정기 간행물 사업에 대한 이런 부분 되겠고, 사업 부분은 크게 광고 부문과 매거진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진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2015년 지분 취득을 위한, 그래서 한컴과 오리콤 광고 부분의 동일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자, 보면 매출액이 1985억 원, 1323억 원, 1574억 원, 영업이익이 80억, 10억, 66억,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이 59억 원, 8억, 61억 원. 야, 그래서 뭐 보면 적자를 안 내고 따박따박 이렇게 좀 돈 잘 번다는 건 이거 좀 대단하죠, 보면. 그런 부분 광고에서 한컴과 오리콤 광고 동일한 사업을 영위하는 이런 뭐 두산이 61.45 아닙니까? 그래서 자, 보면 자본총계가 829억 원, 821억 원, 971억 원. 그래서 부채 적고 유보율이 많은 이런 부분이 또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ROE가 7.36, 0.93, 6.86이 되는 그런 점에서 자, BPS가 7,160원, 그 다음 7,008원, 8,185원이 되는 이런 점에 PER가 9.69, 그래서 83, 12.44, 그래서 배당이 4.41, 4.05, 3.43이 되는 이렇게 해서 뭐 보면 실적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또 많이 나와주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수급에 대한 부분, 뭐 개인들이 이렇게 좀 잘 나와준 이런 부분, 외국인들, 그래서 기타 법인과 내외국인에서 잘 잡아준 이런 점이 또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추가에 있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13,600원에 대한 부분. 그래서 하단과 하단의 양선에 대한 부분이 있죠. 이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빵 터질 수 있는, 그래서 오리콤에 대한 부분 한 10루타 한번 나왔을 것 같은데, 그래서 상장되고 6,600원에서 15,500원, 10루타는 아직까지 안 나왔는데 두산그룹이 또 되게 좀 좋아지고 있는 그런 부분 아닙니까? 그래서 회사에 대한 부분, 근데 배당 깡패네. 야, 배당 성향이 한 30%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 보면. 자, 얘들아, 이런 부분, 자, 배당 성향, 자, 27%, 42%, 329, 9억 원, 42, 이거 배당 깡패네 보면. 그렇게 해서 뭐 광고 사업이 뭐 많은 투자 비용이 성장하기 위해서 설비 투자가 많이 필요한 그런 부분은 아니죠. 그래서 PBR에 대한 부분이 자, 보면 0.74, 0.70, 0.77, 0.78이 되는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착착착 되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4.41, 4.05 뭐 이런 부분 굉장하죠. 그래서 자, 오리콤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 자, 보면 뭐 대단하네요. 살짝 맛보기로만 <laughs> 보는 이런 부분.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뭐 이런 부분, 이거 너무 싸잖아 보면 한 주당 이런 부분. 그래서 코로나 여파 때 형들아 굉장히 기회였죠 보면. 코로나 바겐세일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래서 바겐세일은 이렇게 금방 끝날 수가 있어 보면. 금방 끝나는. 그래서 웬만하면 장대 음봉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금융위기 때 형들아, 금융위기 때는 또 뭐 보면 뭐 그렇게 뭐 기회가 계속 있었던 거 아니죠. 이거는 계단식으로 막 하락하니까 그래서 이 코로나 여파 때는 좀 생소한 뭐 그런 부분도 또 살짝 있는 부분이 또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보면 예, 이런 부분, 앤서니 볼턴 형이 얘기했던, 자, 계정에 딸린 주석 사항은 반드시 읽어야 하며, 자, 읽어야 하며, 빚이 많은 기업은 사업 여건이 나빠질 때 특히 위험에 노출되기 쉽다. 그렇죠. 이런 부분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계정에 딸린 주석사항은 반드시 읽어야 하며, 빚이 많은 기업은 사업 여건이 나빠질 때 특히 위험에 노출되기 쉽다. 그렇죠.
이런 부분을 항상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빚이 많은 기업은 사업 여건이 나빠질 때 특히 위험에 노출되기 쉬운 그런 어떤 부분을 또 항상 생각. 빚 많은 기업을 투자하는 거 정말 어떤 조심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많이 필요하겠고, 자, 피터 리치 형이 얘기한 요점, 매장을 방문하고 제품을 테스트하는 것은 애널리스트 업무의 중요합니다. 그렇죠. 우리 일상에 있어서 이 제품을 잘 봐야 되겠죠. 현대카페 그렇게 해서 자, 보면 그렇죠. 그래서 지금 뭐 보면 아니 날씨와 주가의 변동은 약간 비슷하죠. 그래서 뭐 비 온다더만 또 뭐 보면 어우 비 온다더만 뭐 오후 5시까지 막 비 온다 그러고 뭐 누가 맞는 말이 맞는지 모르겠네 보면. 그런 부분. 그래서 자, 보면 다시 한번 이런 부분의 하단선 요 점에서 예, 보면 뭐 사람들의 일상을 잘 관찰하는 것도 이게 좀 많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일상에서 변화된 모습이 있는지 예, 그런 부분 봐야 되겠죠. 갑자기 까똑까똑을 많이 한다. 딴 건 한다면 당근에 대한 주식, 뭐 당근은 지금 상장되지 있지는 않죠. 카톡. 뭐 그래서 일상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야 되는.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에 주가의 원바닥과 두바닥에서 이런 부분 다시 올려줄 수 있는. 그래서 지지라인과 자, 상단선과 상단선 돌파와 재돌파에 대한 부분으로 해서 오리콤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양손으로 해서 거래량 터져주면서 주가에 있어서 슈팅이 굉장히 또 세게 나와줄 수 있는 이런 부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해줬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